주월리 한뱀이마을 조성사업은 2013년도부터 2015년까지 3개년간 투자하는 사업으로서 2014년도에 민물고기 학습장 및 쉼터를 완료할 계획이며 2015년도에는 두류 선별 및 두부 가공 등 농산물 가공장과 벼, 고추, 고구마, 콩 등 모종 등의 육묘장과 시설들을 설치하여 사업을 완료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주월리 같은 경우는 지금 많은 지역, 가깝게는 일산 지역, 멀리는 서울, 인천 지역에서 체험하러 많이 오고 있습니다. 그건 실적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운영위원회와 이런 그 전문 인력을 채용해서 운영하게 되게 되면은 홍보만 잘해서 외부 인력이 많이 체험관을 찾아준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 수입으로 인한 운영에는 별다른 문제점이 없다고 좀 보겠습니다. 현재 그 주월리에는 그 농산물센터 직판장은 없고요. 그래서 이 유전리에 농산물 복합관이 준공이 되면은 물건은 주월리 쪽에서 생산한 물건을 갖다가 판매는 유전리에서 하는 걸로 대행하는 걸로, 물론 구체적인 건 협약은 없습니다만은 그런 방향으로 추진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주월리에서 이런 이제 많은 체험장을 가지고 있고 거기 그분들이 많이 오는데 그 마을에서 생산되는 물품을 거기서 안 팔고 월롱에서 판다 그러면 그 이해가 가겠습니까? 거기 판매장이 없다 그러면 나부터라도 내가 여기 사람들이 많이 오면 그 판매장을 만들어서 거기서 판매를 하지. 일반적으로 지금 저 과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는 제가 듣기에는 납득이 안 갑니다. 그 물건을 월롱에서 파신다는 게 주월리에는 판매장이 없고,
꼭 100% 유전리에서 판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거의 물건 갖다 쓴다는 그런 쪽으로 말씀드린 겁니다.
이게 판매는 물건을 쓴다고 그러셨는데 지금 주월리에 거기 지금 사람들이 체험학습장도 지금 많이 오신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 오시면 내가 내 지역에서 여기서 생산되면 거기서 판매장을 해가지고 거기서 그 주민들이 판매를 하지. 지금 주월리는 판매장이 없다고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예.
우리가 이제 사업계획서 올렸을 때 그 농산물 판매장으로 저희가 사업계획서 그때는 이제 25억 사업이었어요. 그게 정확하게 25억 사업이었는데 25억 안에 그 금액이 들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농산물 판매장이 저희 기억으로는 1억 2천 정도 들어가는 사업계획서를 올렸었거든요. 25억 안에.
네, 주월리에서 이렇게 한뱀이 마을에서 생산되는 물품을 그분들도 어떤 매장이 있어야 상가지 자기네들이 체험을 하고 그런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체험을 했으면은 내가 거기서 체험하고 한 거를 돈을 주고 사가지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당연히 매장이 있어야죠.
네.
매장이 없는다 그러면 이거는 저기 주민들 소득하고 연계가 안 되는 사업이죠.
근데 마을회관만이면 또 이제 모르는데 거기다 농산물 뭐까지 들어간다고 그러는데 과연 위치적으로 그게 맞는 건지 농산물 집하장이 여기서 과연 이게 될까 하는 그런 염려도 또 되고.
네. 네. 근데
지금 이제 이게 마을회관 같으면은 그냥 마을회관 같으면 여기다 저도 브레이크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판매 시설이라는 게 들어오게 되잖아요. 판매 시설이라는 것은
근데 저 의원님한테 솔직한 말씀드리는데 지금 우리 저 마을회관짜리 거기다 우리 마을회관만 지려고 했었던 거예요.
예.
근데 그게 돈이 없으니까는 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거기는 안 된다는 얘기가 하더라고요.
아, 예, 예, 예.
예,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예, 예.
동네 안쪽에 있어요.
그래서 예, 동네 안쪽이니까 수백 미터 그러니까 안 된다.
그건 안 대상지가 안 되고요.
그러면 마을회관이 안 되니까 그러면 우린 어차피 돈이 없어서 불쌍한 동네니까 그럼 정부에 또 돈을 받아야 하잖아요. 돈 받으려면 천상 예 그거 농산물 그 직판장을 울며 겨자 먹기로 뛰어안고 지금 짓는 거
6억이 어딨어 동네에.
그러니까 저도 이장님, 예, 예.
아니에요. 예, 그래서 하는 거지 마을회관만 짓는 우리 더 쌍수를 환영하죠.
그럼요. 예, 예. 아니, 그러니까 저도 이장님 말씀이.
마을회관만 좀.